세계 뉴스 국방 소식을 소개하는 위클리 뷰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가 감탄한 한국형 차기 방공 시스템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예멘 내전이 시작된 이후 자국의 방공망이 무인기 공격에 취약하다는 점을 인지하고 수년 전부터 무인기 방어체계 마련에 고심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세계 최고 성능의 아이언돔이 있지만 사우디와 이스라엘은 적대국 관계이므로 사우디 입장에서는 아이언돔을 채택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고 이에 한국의 대공방어체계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럼 사우디가 관심을 보이고 있는 한국의 차세대 대공망 방어 시스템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화 디펜스의 차기 대공포입니다. 한국은 사우디의 대공방어 시스템 구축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 케이 삼십 비호를 사우디로 보내 무인기 요격 시스템 테스트를 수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비호의 이 차원 레이더는 무인기를 제대로 탐지하기 어려웠고 소폭 개량된 이오티에스는 소형 무인기를 어느 정도 탐지할 수 있었지만 사우디 측에 만족을 시키기는 다소 무리가 있는 성능이었고 이에 한화 디펜스는 차기 대공포를 새롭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한화가 개발한 차기 대공포 체계는 삼차원 에이사 레이더와 이오티에스 신형 지대공 미사일을 갖춘 수출형 차기 대공포 체계로 이 체계의 장점은 모듈화로 되어 있어 수요국의 입맛에 맞게 다양한 탐지 체계와 무장 그리고 차륜형 및 궤도형을 자국 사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가 관심을 가지는 대공전 체계를 자세히 보면 유에이브이와 순항미사일 요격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회전형 에이사 레이더의 탐지거리는 삼십오 킬로미터, 포탑 전면에 장착된 추적 레이더는 십오 킬로미터의 탐지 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최신형 이오티에스는 탐지거리 칠 킬로미터에 추적거리 삼 킬로미터를 자랑합니다. 정리하자면 소형 무인기 및 순항미사일까지 한꺼번에 잡아내는 엄청난 방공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대공 레이저 무기입니다. 작년 유월 이십칠일 사우디아라비아의 실세인 빈살만 왕세자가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했을 때 가장 큰 관심을 보였던 것은 다름 아닌 한국형 레이저 무기였습니다. 한국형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 일 사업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소형 무인기를 요격할 수 있는 지상 고정형 레이저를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이 레이저 대공무기는 이십 킬로와트급의 레이저 출력으로 오 킬로미터 범위 안에 무인기를 격추시킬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형 레이저 무기 블록 일과 이를 바탕으로 전투 차량에 탑재 가능하게 발전시키는 블록 이에 사우디가 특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대공방어 체계 구축에 있어 자국의 유전 지역을 보호하기 위한 속내가 깔려 있습니다. 일반적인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대공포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공중에서 폭발하는 자폭신관을 가지고 있지만 이에서 삼 퍼센트의 불발률을 보이고 있어 발사 후 불발된 상당량의 탄이 지상에 이 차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실제 미국의 씨아이더블유에스를 지상화시킨 센츄리온 씨램의 경우에도 시험 도중 불발탄이 주변 민가에 떨어지는 바람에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사우디의 경우 유전 지역에 불발탄이 떨어지게 되면 엄청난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유전 지역만큼은 레이저 대공 시스템으로 방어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국지방공 레이더 시스템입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이 개발한 차세대 국지방공 레이더는 X밴드를 사용하므로 처음부터 무인기 등 소형 표적에 대한 탐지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에 국방부 테스트 당시 백일 송골매 무인기와 표적 사격용 소형 무인기를 완벽히 탐지하는 능력을 뽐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의 국지방공 레이더는 십 킬로미터 거리에서 소형 무인기 등을 탐지 및 추적할 수 있으며 국방부는 차세대 국지방공 레이더를 이천이십사 년까지 휴전선 등 전방에 배치시켜 무인기 감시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현재 한국은 사우디아라비아가 차기 대공포 체계와 방공 레이더 그리고 무인기 요격용 레이저에 큰 관심을 보임에 따라 사우디 당국의 구체적인 제안과 최종 개발 완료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사우디 당국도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후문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작년 구월 예멘 내전에 후티 반군이 드론을 이용해 사우디 원유 시설을 폭격하여 석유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가 줄어드는 극심한 피해를 봤던 사우디인 만큼 한국의 차세대 대공방어 체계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영공을 지키는 좋은 방패가 될 것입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